자, 이번엔 출제 포인트 두 번째입니다. 법조동사의 특징을 봤어요. 이번에는 두 가지 기능을 하는 be, do, have의 이 조동사적 기능을 확인하면서 동사적 기능을 확인하는, 다시 배웠던 걸 확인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be동사입니다. 자, 우리가 사실 동사에 대해서 배울 때는요, 크게 어떻게 나누죠? 조동사, 그리고 be동사, 그리고 일반 동사 이렇게 특징을 지어서 나눕니다. 그런데 이 조동사 역할을 하는 아이 자리에 어, be동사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be동사가 어떨 땐 동사 기능을 하고 어떨 땐 조동사 기능을 하는지 같이 보도록 할게요. Be동사는 다른 저희가 앞으로 볼 do 동사, have 동사랑 다르게 얘가 동사이든 조동사 기능이든 이렇게 수일치면 시제 표현, 부정문, 의문문, 대동사 기능을 다 한다는 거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동사일 때 한번 보도록 할게요. 대신 조동사와 동사의 가장 큰 차이는 동사일 때는 의미가 있고 그 다음에 조동사일 때는 의미가 없다. 이 차이가 있겠죠. 자, 동사일 때는 일형식 완전 자동사일 때 우리가 배웠던 거 기억하시나요? 자, 일형식 자동사 뒤에 장소부사구가 붙어서 맞습니다. 존재하다, 있다, there is, there are도 여기에 포함이 되죠. Your book is on the desk. 너의 책이 책상 위에 있다. There is a book on the desk. 책상 위에 책 한 권이 있다. 이렇게 씁니다. 자, 이 형식일 때는 보어가 필수인 뭐뭐이다 라는 표현이죠. He is a good student. 그는 이다. 뭐냐면 좋은 학생, 모범생이다. Her eyes are beautiful. 그녀의 눈은 아름답다. 이렇게 쓰이고 있습니다. 자, 조동사 기능을 할 때는요, 진행 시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수동태로 쓰이는데 이 둘 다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어, 이렇게 be동사 뒤에 ing가 붙어서 얘가 덩어리로 진행 시제를 표현하는 동사로 쓰입니다. 그래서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라고 해석을 하고요. 자, 밑에 보시면 he's cleaning the room. 자, 이때는 cleaning 자체로는 동사 기능을 할 수 없어요. is랑 함께 쓰여야 동사 기능을 할 수 있다는 거 챙겨주시고요. He will be cleaning the room. 자, 이때 will이라는 조동사가 붙어서 be cleaning 진행 시제 쓰이고 있죠. 자, 얘가 제일 조동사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얘가 제이 조동사가 되는 겁니다. 앞에서 우리 법조동사 not 얘기할 때 얘기했죠. 법조동사가 먼저 이렇게 앞에 일 조동사를 이루고 이 뒤에 있는 be cleaning은 이렇게 가로로 묶어서 진행 시제의 동사라고 해주는 겁니다. 진행 시제 동사를 만들 때 이 be동사 있죠? 이 be동사는 의미는 없고 진행 시제를 표현하는 구조적인 그런 역할만 한다라는 거 챙겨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be동사가 조동사일 때는요, be동사가 일반 동사 기능, 즉 동사 기능을 할 때랑 마찬가지로 주어 앞으로 나아가서 의문문을 만든다든지 여기 자리에 not을 붙여서 부정문을 만드는데요. 요 경우에 not은 이 자리에 위치한다 했던 거 다시 한번 확인해 주세요. 수동태인 때는 be 플러스 pp, 피피는 단독으로 동사 기능 못한다라는 거 우리 동사 파트에서 잠깐 얘기했죠. 자, 그래서 be 플러스 pp 이렇게 덩어리로 수동태를 표현하는 예, 동사구가 되는 겁니다. The room is cleaned every day. 자, 방은 항상 청소되어진다. 이때 is는 cleaned와 함께 수동태를 나타내는 동사고요. 이 is 동사가 부정문과 의문문을 만드는 기능을 합니다. 물론 대동사 기능도 하고요. 자, 이 will be cleaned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때 will be cleaned의 will이 제일 조동사로 여러분 뭐를 나타내죠? 미래 시제를 나타내고요. be cleaned는 덩어리 표현으로 여기 be cleaned가 수동태를 나타냅니다. 제일 조동사, 제이 조동사 쓰였을 때 제일 조동사는 법조동사로 미래 의지를 표현해주면서 여기 자리 필요하다면 not이 사이에 붙는다라는 거 다시 한번 확인해 주세요. 자, 두 번째 우리가 확인해야 되는 동사는 have입니다. 자, have 동사는 동사 기능이 있고요. 조동사 기능이 있어요. 여러분, be동사랑 이렇게 좀 비교를 해보면, 여기 잠깐 비교해보면 be동사일 때는 얘가 동사든 조동사든 수일치며 시제 표현, 의문문, 부정문, 대동사 기능을 be동사가 스스로 다 했죠. 자, 그런데 have 동사는 동사와 조동사의 구분이 굉장히 명확합니다. 그래서 조동사일 때는 수일치, 시제 표현, 부정문, 의문문 만듦, 대동사 기능도 하게 되지만 이렇게 동사로 쓰여서 일반 동사, 즉 lexical verb라고 그래서요. 단어 자체가 동사인 이러한 일반 동사일 때는 의문문과 부정문을 만들기 위해서는 반드시 또 다른 조동사를 불러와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배웠던 삼형식 타동사 have는 가지다, 먹다, 시간을 보내다 라는 뜻이 있고요. 자, 오형식일 때는 여러분 사역동사 우리 열심히 예, 지난 시간에 배웠죠. 그래서 목적어가 뭐뭐 하도록 시키다, 사역동사. 오형식일 때 목적격 보어 자리에 원형이나 이렇게 피피가 온다라고 했던 거 기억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래서 have가 조동사일 때는 자, have 플러스 pp 이렇게 덩어리 표현으로 쓰이고요. 완료 시제를 표현하는 동사구가 됩니다. 즉 시제 표현을 도와주는 조동사 기능을 할 때는 이때 have나 has, had가 바로 무슨 기능을 한다? 이렇게 수일치 기능도 하고요. 의문문, 부정문도 만들어주기도 합니다. 마찬가지로 have 피피가 완료 시제를 나타내면서 여기에 will이라는 미래 의지 동사가 붙게 되면 미래 완료 시제 동사가 되는 건데요.
이 경우에 앞에 있는 법조동사가 제일조동사, have 동사가 제이조동사가 되죠. 이 사이에 not이 들어간다라는 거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잘하셨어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do 동사입니다. 여러분, do 동사는 자, 보시면 동사 기능도 있고요. 그 다음에 조동사 기능도 있는데 여기서 너무 중요한 포인트가 do는 조동사일 때 일반 동사만 도와줍니다. 일반 동사를 도와서 뭐를 나타내 주냐면 부정문과 의문문을 만들고요. 그 다음에 대동사 기능을 합니다. 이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수일치나 시제 표현도 뭐 물론 할 수 있겠지만 우리가 do 동사가 존재하는 이유가 일반 동사는 스스로 의문문과 부정문을 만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일반 동사를 도와서 의문문과 부정문을 만들면서 동시에 대동사 기능도 하기 위해서 우리가 do 동사를 쓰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일반 동사를 돕는 조동사 do를요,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더미 do라고 불러요. 이름 너무 귀엽죠? 더미라는 거 우리 방송 용어에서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사람의 시신 연기를 대신하는 그걸 우리가 더미 인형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dummy do라는 건 동사적 기능이나 전혀 이제 의미상으로 아무런 의미를 가지고 있지 않지만 조동사 기능을 해서 동사를 도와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동사도 아니고 일반 동사를 도와준다. 자, 그래서 동사일 때는 일형식일 때 충분하다, 적합하다 라는 의미가 있고요. 삼형식일 때는 뭐뭐를 하다 라는 뜻이 있다라는 거 우리 동사 파트에서 배웠습니다. 자, 조동사일 때는요, 일반 동사의 부정문이나 의문문을 만들어준다. 매우 매우 중요하고요. 일반 동사만 돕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일반 동사를 강조하는 기능을 합니다. do 동사가 동사를 강조하는 기능을 하는데 일반 동사만 강조해요. 그래서 I love you, 나는 널 사랑해 하는데 I do love you 하면 나를 정말 너를 사랑해 라는 표현이 되죠. 자, 대동사 기능에 대해서 우리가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대동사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는 건데요. 제가 의문문 하나 만들어 볼게요. Is she cute? 그 여자애 귀여워? 라고 물어봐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응, 귀여워 하면 어떻게 대답하죠? Yes, she is 라고 대답합니다. 자, 이때 is 뒤에 뭔가를 쓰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위에 있는 is cute가 위에 문장에 온전한 서술어 기능을 하는 동사구죠. 그런데 얘를 밑에 반복하기 싫은 거예요. 영어가 굉장히 싫어하는 게 반복이거든요. 중복 반복을 피하기 위해서 앞에 나와 있는 동사구가 똑같은 게 여기 is cute가 반복되는 게 싫으니까 cute를 쓰지 않고 is를 대표 동사로 내어 놓는 겁니다. 이렇게 be동사는 스스로 대동사 기능도 해요. 여기서는 이형식 동사 기능을 하면서 동시에 의문문까지 만드는 예, 굉장히 한 번에 여러 가지 역할하는 멀티플레이어나 마찬가지죠.
그래서 yes, she is 하게 되면 이때 is는 역시 조동사 기능인 대동사 기능을 하는 겁니다. 되셨어요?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해보도록 할게요. 자, 너 have you 해본 적 있어? 가본 적 있어? 해볼게요. Have you been to New York? 너 뉴욕 가본 적 있어? 라고 물어봅니다. 자, 이렇게 물어볼 때 여러분 have been to New York 있는 거 보이시죠? 자, 이때 have라는 동사는요, 주어 앞으로 나왔기 때문에 조동사입니다. 주어 앞으로 튀어나오는 건 무조건 조동사예요. 비동사는 독특하다고 여러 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거 대답을 한번 해볼게요. Yes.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예, 그렇죠. I have. 자, 이때 have는요, 누굴 대신해서 받는 거예요? 이 이외 you를 제외하고는 have been to New York을 그대로 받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때 have는 조동사 기능을 하고요. 위에 있는 동사구, 서술어를 그대로 다 얘가 받아서 표현하기 때문에 대동사라고 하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확인해 볼게요. Did you do your homework? 자, 숙제했니? 라고 물어봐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대답할까요? Yes, I did라고 대답하겠죠. 여러분, 여기서 조심하셔야 되는 게 did는 주어 앞에 있습니다. 그래서 더미 do, 조동사 do고요. 자, 이 do가 주어 뒤에 원형 형태로 있죠? 이거는 우리가 뭐라고 하죠? 예, 맞습니다. 동사, 일반 동사라고 합니다. 하다라는 동사고 얘는 의미가 없이 의문문만 만들어주죠. Yes, I did는 조동사가 이렇게 기능을 대신하는 겁니다. 자, yes, I did my homework을 위에서 반복했으니까 한 단어 대동사로 표현해주고 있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비동사, do동사, 그리고 have 동사의 어, 대동사 기능까지 해가지고요. 일반 동사의 쓰임도 있지만 이렇게 조동사의 쓰임도 있다라는 거 오늘 확인해 봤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